여기가 제한 시간이 2시간이니까 야무지게 먹으려면 전략을 좀 잘 세워야 할 것 같아요. 일단은 탄수화물 조금 바라도 보지 말고 소고기부터 먹죠. 소고기. 파채는 초장 말고 소금만 살짝 뿌려가지고 참기름 싹 돌린 기름 파채. 여기는 마늘들이 꼭다리까지 다 있네. 자, 첫 번째 먹을 고기. 이쪽이 부채살 대패고 이쪽이 등심 대패. 이 대패는 말려 있는 거를 이렇게 잘 펴가지고 고르게 굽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말아져 있는 거를 잘 안 펴가지고 구우면 이렇게 한쪽만. <laughs> 대패가 워낙 얇다 보니까 오버쿡 돼버리면 뻣뻣해지고 정말 데치듯이 들어갔다 나와야겠구만. 두 번째 접시는 요거는 제주 흑돼지, 삼겹살 부위는 아닌 것 같아. 제주 흑돼지고 이거는 우삼겹, 이게 가브리살 대패. 길쭉하게 생겼죠. 마늘을 아래쪽에 놓으면은 위쪽에서 고기 기름이 쫙 흘러내려가지고 맛있게 구워지겠죠? 우삼겹부터. 오, 기름 나오는 거 봐. 기가 막히네. 우삼겹이야 뭐 고소하겠죠? <laughs> 고소한데 아까 전에 등심보다 되게 기름져요. 엄청 기름지다. 자, 이제 돼지 시작. 제주 흑돼지. 이건 모양으로 봤을 때는 삼겹살 부위는 아닌 것 같고, 진짜 오랜만에 대패 먹으러 왔거든요. 냉동이라 냄새 좀 나지 않을까 하고 걱정했는데 냄새 하나도 없고 맛있네요. 두 장. 자, 다음은 꽃삼겹하고 도저히 그냥은 못 먹겠다. 소주 한잔 해야겠어요. 소주 가져올게요. <laughs> 다음은 꽃삼겹. 이게 서초갈비 스타일 꽃삼겹. 이게 또 일반 대패랑 다른 게 얘는 반듯하게 잘라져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불판에 닿는 그 면적이 균일하게 올라가서 더 균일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꽃삼겹이 삼겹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말아서 얼려가지고 자른 거예요. 꽃삼겹은 확실히 기름지고 이 후추를 좀 넣는 게 낫네. 자, 다음은 꽃목살. 이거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. 이 모양이 옛날에 로스구이라고 브루스타 처음 나왔을 때 식당에 처음 돼지를 막 이렇게 똘똘 말아서 감아가지고 구워 먹던 시절이 있었어요. 그때 로스하고 제일 비슷하게 생겼어요. 로스라는 말이 로스트, 굽다라는 말인데 뭐 역전압하고 똑같죠? 로스 구이 하면. 근데 돼지 로스 맛있었는데 되게 맛있으면 좋겠다. 고기에 따라서 기름이 이렇게 나온 색깔이 다르다고요. 얘는 색깔이 약간 우윳빛 색깔. 이야, 야무지게 구워지죠? 목살이니까 소금이 한 뭐.
부드럽다. 목살 맛있네. 다음은 이베리코 대패입니다. 이거는 기름 색깔이 투명하죠. 일부러 이베리코를 좀 갖고 왔어요. 마늘 좀 구워 먹으려고. 뭐 이베리코야 꼬숩겠지 뭐. 제일로 꼬순대진디. 제일 부드러워, 제일. 확실히 이베리코 맛있어. 자, 이번엔 쫄깃살. 이게 목살하고 앞다리살 사이에 있는 살이더라고요, 쫄깃살이. 약간 고기가 기름기가 적으면 좀 퍽퍽할까 싶어가지고 일단 두 개만 가져왔어요. 아까 그 폭포수같이 흘러내리던 기름하고는 다르죠. 기름기가 많지 않습니다. 딱 봐도 기름기가 없어 보이지 않아요? 약간 육포 느낌 비슷하기도 하고. <laughs> 내 입맛은 아니네. <laughs> 마늘이 통으로 구워놓으니까 맛있네요. 겉에는 익고 안에는 조금 덜 익어가지고 그 약간 알큰한 매운맛 있잖아요. 그 맛을 볼 수가 있네. 지금 우리가 소는 등심 대패하고 부채살 대패하고 우삼겹하고 먹었잖아요. 그 중에 베스트 뭐?
우삼겹이 맛있더라고.
우삼겹 베스트? 아, 근데 이렇게 하나씩 갖다가 하나씩 구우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긴 하네. <laughs> 찌개 나왔네? 그냥 된장찌개. 이게 4,000원? 오, 맛은 있네. 고기가 저렴하니까 된장찌개는. 고기가 맛있은 게 4,000원이어도 용서할 수 있다. 뭐 고깃집이 고기 맛있고 찌개 맛있고 뭐 됐죠 뭐. 되게 괜찮습니다. 오늘은 대패고기 전문점에 왔는데요. 고기 전체가 일단 다 얼어 있어요. 얼어있는 고기하고 이제 뭐 생고기하고는 결이 다르니까 비교하긴 힘들고 맛있습니다. 아주 괜찮고 각자 취향에 맞춰서 기름 많은 거라든지 아니면 고소한 거라든지 골라가지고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